예, 우리가 이제 이기호 목사님을 아쉬운 마음과 감사한 마음으로 이제 함께 기도하며 파송 보내드리고, 또 감사하게도 우리가 주님께서 허락하신 또 새로운 노주찬 목사님과 김향유 사모님께서 계십니다. 우리 박수로 함께 격려해 주시면 축복송하면서 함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나 간구하니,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나 간구하노라.
제가 대학 5부에 2017년에 부임할 때 우리 박정우 목사님께서 <laughs> 가시고 막 다 울고 나서 우리 아내랑 올라왔어요. 저 혼자 올라왔네. 결혼 2주 전이었으니까. 분위기가 굉장히 애매모호했거든요. 환영할 때는 확실하게 환영해드리는 게 좋습니다. 박수 환호성으로. 네, 좋습니다. 이기호 목사님과 제가 정말 안심하고 대학 6부를 너무너무너무 안심하는 마음으로서 맡겨드릴 수 있습니다. 한 달여 같이 했는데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목사님과 사모님을 통해서 대학 6부에 펼쳐주실 일이 너무 기대가 됩니다. 이제 그러한 마음으로서 우리 목사님과 사모님의 인사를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다시 한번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벌써 인사를 몇 번 했는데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 대한 육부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펼쳐갈 노주찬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설명 너무 잘 해주셔도 부담이 되는 건 어쩔 수가 없고, 그래도 뒤에서 우리 목사님들 보고 같이 여러분들 눈물 흘리고 기도하면서 참 감사했던 건 뭐냐면은 너무 좋은 공동체를 하나님께서 만나게 해주셨다라는 제 안에 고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런 여러분들을 만나고 또 함께 목사님이 그러셨듯이 저한테도 그 같은 동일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실 걸 제가 기대가 되기 때문에 겸손한 마음으로 여러분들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도전 주셨는데 여러분들과 함께 살면서 또 사랑하고 살리는 그런 사역자 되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노주찬 목사님 사모 김향유라고 합니다.
네, 이 복되고 축복받는 이 귀한 자리에 저를 초대해 주시고 또 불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올 한 해 2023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또 기대하시고 또 복주시는 이 대학 6부 예닮공을 위해서 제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뒤에서 열심히 기도하고 또 섬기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주신 마음과 또 주신 제목들을 놓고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기 원하는데 이번에는 다시 강단으로 올라와서 함께 벌떼 기도하며 주께 나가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은혜 주시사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 가득 부어주길 원합니다. 하나님 무엇보다도 사랑하는 주님께서 노주찬 목사님과 김향희 사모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거룩한 영성의 부담 갖고 있겠지만 한 영혼을 살리고자 하는 마음이 있을 수 있도록 주여 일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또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 가운데서 주님을 통하여 주님의 역사가 다시 원합니다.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또한 그 가정 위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베풀어 주시고 주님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셔서 아버지 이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들을 아버지 마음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노주찬 목사님과 김향희 사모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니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 목사님을 통하여서 베풀어 주실 하나님의 계획이 너무나 기대가 되고 너무나 기도가 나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부터 펼쳐나갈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목사님을 통하여서, 우리 대학 6부를 통하여서 이 대한민국 가운데, 한국교회 가운데, 이 세대 가운데 놀랍게 펼쳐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성령의 충만함이 이 공동체 가운데 넘쳐흐르길 원하오니 주여 선포하시는 말씀마다 주님의 심정이 담겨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품는 영혼 영혼을 향한 목자의 심정마다 하나님의 절절한 마음이 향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목사님의 시선이 닿는 곳마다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간절한 한 영혼을 향한 시선이 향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무엇보다도 사랑하는 우리 대학6부 다시 한번 축복하기 원하오니 주여 우리 예닮공을 통하여서 영혼을 살리고 영혼을 품고 영혼을 전도하는 놀라운 주의 일들이 앞으로 더욱더 크게 펼쳐질 수 있도록 주님 이 공동체 위에 부흥 위에 부흥을, 더 큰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모든 것을 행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